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 최대 규모의 생태전시 공간을 갖춘 거대한 온실과 성수기에도 주말 평일 상관없이 일 박 기준 사 인실이 단 육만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예약 가능한 숙박시설, 다양한 체험시설과 카페, 푸드코트까지 갖춘 충남 서천 국립생태원을 소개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하루 종일 머물러도 시간이 모자랄 만큼 풍성한 볼거리로 가득한데요. 가격 정보와 관람 동선까지 알차게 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정문 매표소에서 여행을 시작했는데요. 성인 기준 입장료는 오천 원이며 할인과 무료 입장 대상도 있습니다. YuriSoriTV 구독자 전용 오십 퍼센트 할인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국립생태원의 면적은 워낙 넓기 때문에 안내 지도를 보고 동선을 미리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표소를 지나 중앙광장에서 전기차를 타고 방문자 센터 미디리움까지 이동할 수 있고 도보로는 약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동 중에는 사슴생태원이 자리하고 있어 걸으면서도 관찰할 수 있고 전기차를 타고 창 너머로 볼 수 있습니다.
잠자리?
가장 먼저 하차한 곳은 방문자 센터인 미디리움인데요. 이 층에는 전망대와 카페가 자리하고 있고 저희는 일 층 디지털 체험관을 이용해 보았습니다. 이용 요금은 별도로 천 원이 발생하며 생태를 주제로 한 다양한 콘텐츠를 디지털 기술로 쉽고 흥미롭게 체험할 수 있어 아이와 함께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좋아! 성공!
미디리움을 나서면 포토존과 금구리 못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 데크가 이어지고 멀리 보이는 거대한 돔형 건물 에코리움이 핵심 목적지입니다. 에코리움까지는 도보로만 이동할 수 있는데요. 도보 약 십 분 정도 소요되며 에코리움에 도착하면 거대한 외관에 압도당하게 되는데요. 천삼백여 종의 동식물을 만날 수 있는 국립생태원의 대표 랜드마크로 세계 오 대 기후대를 그대로 재현해 지구를 옮겨놓은 듯한 거대한 온실로 유명합니다. 먼저 열대관부터 살펴보았는데요. 최고 높이 삼십오 미터, 약 삼천 제곱미터 규모의 온실에 수직적 다층 구조와 다양한 생물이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아시아, 중남미, 아프리카 등 각 대륙의 열대우림이 생생하게 재현되어 있으며 세계 최대 담수어인 피라루크를 비롯해 어류 백사십여 종, 양서파충류 아홉 종, 열대식물 칠백여 종 등 풍부한 열대 생태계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막관은 건조하고 척박한 사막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동식물을 전시한 공간인데요. 사막 여우와 방울뱀, 다양한 선인장과 다육식물 등 삼백여 종의 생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중해관은 유럽과 남아프리카, 캘리포니아 연안 등 지중해성 기후대의 생태계를 담았습니다. 특색 있는 식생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지중해 기후는 여름철이 건조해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 잎이 작고 단단한 키 작은 경엽수림이 주로 분포하며 대표적으로 올리브나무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온대관은 사계절이 뚜렷한 한반도의 기후 환경과 생태계를 재현한 공간으로 제주 곶자왈의 식물과 한강 수계에 사는 어류, 파충류를 포함해 사계절 뚜렷한 한반도의 기후 환경과 생태를 재현했습니다. 실내와 연결된 야외 공간에서는 한반도의 산악, 계곡, 지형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극지관에 들어서면 북극과 남극의 생태계가 펼쳐지는데요. 한반도의 지붕 개마고원을 시작으로 침엽수림이 발달한 타이가 숲과 툰드라 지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극지동물의 박제 표본과 함께 빙설 기후대에 서식하는 식생과 지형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남극에 서식하는 펭귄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메인 전시관을 살피고 로비 중앙으로 나왔는데요. 기획 전시실에서는 방문 당시 명화로 만나는 생태 전시와 개미 세계 탐험전이 열리고 있었는데요. 기간마다 전시가 바뀌어 올 때마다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생태 이야기 영상과 놀이시설이 있는 체험 휴식 공간 에코라운지 숨, 쉼, 생태정보와 문화소통 공간을 제공하는 작은 도서관, 어린이 생태 글방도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포디 영상관에서는 바람과 진동을 함께 느끼며 생태 관련 영화를 관람할 수 있고 관람 비용이 별도로 있습니다. 생태 해설 프로그램도 운영 중인데요. 프로그램 시간표를 확인하고 미리 예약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기념품 가게에서는 서적과 인형, 소품 등 다양한 기념품을 구입할 수 있고 카페 티티티 커피에서는 커피와 간단한 간식도 즐길 수 있습니다.
에코리움 이 층에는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과 풀스토랑이 있어 김치찌개, 돈가스, 짜장면 등 든든한 식사가 가능합니다. 푸드코트 창밖으로 잔디 마당과 에코리움의 외관이 시원하게 펼쳐지는데요. 야외 테라스에서는 도시락 식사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건물 밖 에코케어 센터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전염병과 불법 거래로 위기에 처한 멸종 위기종을 보호하는 공간으로 흰손 긴팔 원숭이, 노란 뺨볕 긴팔 원숭이 등 다양한 영장류와 앵무새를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었는데요. 외부에는 긴팔 원숭이를 위한 긴팔 원숭이 섬과 야외 방사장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에코케어 센터 앞에는 맹금류와 수달 방사장도 있어서 수달이 헤엄치는 모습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관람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는 하다람 놀이터를 둘러보았는데요. 다채로운 놀이기구와 쉼터, 편의점이 마련되어 가족 단위 휴식에 적합합니다. 동식물을 캐릭터로 형상화한 놀이시설과 주변으로 테이블, 의자가 구비되어 있으며 도시락을 먹을 수 있는 실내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지 전체가 살아있는 생태계 전시 공간이라 다양한 식생과 동물을 관찰하며 걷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다시 방문자 센터로 돌아와 전기차를 탑승하여 정문 매표소로 이동하였는데요. 체력이 되시는 분들은 도보로 이동하며 생태원에 자유롭게 뛰어노는 동물들을 관찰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모든 관람을 마치고 숙박동에 모여있는 교육생활관으로 향했는데요. 숙박동 일 동의 관리실에서 체크인할 수 있으며 관리실에는 비상약품과 보드게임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숙박동은 사 인실 열네 개, 육 인실 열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사 인실을 이용해 보았는데요. 거실과 넓은 방, 화장실 두 개가 갖춰져 있어 사 인이 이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티비, 드라이기, 정수기, 냉장고, 침구류가 마련되어 있지만 취사는 금지되어 있고 세면도구와 식기류는 구비되어 있지 않으니 미리 준비해 오시면 좋겠습니다. 예약은 매달 셋째 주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다음 달 일정이 오픈되며 국립생태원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거대한 생태공간 국립생태원에서의 하루 어떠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릴게요.